씨를 처음 뿌릴 때가 어려웠군요.
네, 왜냐하면 한국이란 나라에 관심 자체가 없어가지고요.
그럴 수 있죠. 소녀시대. 아, 이것도 벌써 15년 전이네.
그 다음에 이제 그 비주류 문화에서 주류로 확 바뀌는데 이제 싸이가 컸습니다.
강남스타일.
K-팝 팬들이 아니라 그냥 일반 세계인들에게 문을 넓힌 일이었죠. 굉장히 컸던 일이고요. 블랙핑크가 이렇게 진출해서 지금 뭐 거의 전 세계 top 역으로 여자 그룹으로 자리매김했고요.
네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문 좀 열어주시겠어요?
아들아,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